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서신 더샵 비발디 실거래 내역 및 프리미엄 신고 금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4월 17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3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84AC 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됐는데 A타입과 C타입 전용 면적이 84.61로 똑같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3월 달에 10층이 5억 4,552만 원의 실거래 신고가 됐습니다. 그리고 3월 달에 2층이 4억 9,810만 원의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분양 금액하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84A타입 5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4억 8,810만 원부터 5억 640만 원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동별로 차이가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확장비는 2,870만 원인데 낮은 가격하고 합치면 5억 1,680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10층에 5억 4,500 실거래 신고된 금액하고 비교해보면 프리미엄이 최대 2,872만 원이 신고가 됐는데 이 높은 상단 5억 600대하고 하면 이게 1,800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한 1,000만 원 정도 이렇게 지금 신고된 금액이 되겠습니다. 현재 네이버 매물은 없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 24년도 2월 16일자로 입주자 모집 공고했으며 위치는 전주시 완산구 서신동이 되겠습니다. 총 28개 동 1914세대 중에서 1225세대가 일반 분양됐고 최고층은 20층까지 있습니다. 26년도 11월 달에 입주 예정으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44대가 되겠습니다. 분양 당시 1순위 경쟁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84A타입은 277세대가 1순위 공급됐는데 해당 지역만 17,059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경쟁률만 62.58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당첨 가점을 보면 최저 65점에 최고 79점까지 나왔으며 평균 67.95점의 당첨 가점이 나왔습니다. 84B타입 보겠습니다. 84B타입도 실거래 신고가 한 건 나와 있는데 3월 달에 28일자로 5층에 5억 3,630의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84B타입 분양가격을 보면 5층 이상을 보면 4억 9,650부터 5억 630만원의 분양가격이 나오고 있습니다. 동별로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렇고 발코니 확장비는 2,700만원, 낮은 금액하고 합치면 5억 2,350만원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5층 실거래 신고된 금액 5억 3,600하고 비교해보면 프리미엄이 최대 1,280만원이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한 대략 한 1,000만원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금액으로 했다고 하면 이렇게 한 200만원 정도, 이 정도 신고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당 매물은 없습니다. 분양 당시 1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84B타입은 72세대가 공급됐는데 해당 지역만 2727건이 접수되어 37.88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당첨 가점을 보면 최저 63점부터 최고 78점까지 나왔으며 평균 67.38점이 나왔습니다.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거래되는 프리미엄하고 실거래 신고 금액하고는 좀 차이가 있다는 거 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120B타입 보겠습니다. 120B타입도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3월 18일자로 5층이 7억 9,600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3월 22일자로 직거래 형태로 16층이 7억 8,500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는데 분양금액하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120B타입 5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7억 4,310만원, 확장비 3,432만원, 총 합계 금액이 7억 7,742만원인데 5층에 7억 9,600만원 최고가하고 비교해보면 프리미엄이 최대 1,936만원만 신고가 됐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당 매물은 없습니다. 분양 당시 1순위 경쟁률 한번 알아보면 120B타입은 67세대가 공급됐는데 해당 지역만 7,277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경쟁률 108.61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166타입과 168타입도 실거래 신고가 나왔는데 166타입과 168타입은 일반 분양 물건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조합원 물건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실거래 신고 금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3월달 현재까지 6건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4월달 현재는 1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